스펙 한 줄 되지 않는 일에 내 가슴이 뛰기 시작했다. 찬란하게 빛날 나의 20살. 테이아에서 그 출발을 해보려고 한다.
20대 지켜야 할 것이 생겼다. 테이야, 그리고 너.
20살, 처음으로 욕심이 생겼다. 한 사람 때문에 점점 재밌어진다. 테이아가.
여자 단장이 역대 한 명뿐이었다는 게 말이 돼? 남들이 뭐라든 실력으로 보여주는 거야.